이제 이준석 후보의 뇌구조가 이제 제 눈에는 보이기 때문에 그 와이에스 서사를 탈취하려는 시도를 할 것이다.
오. 음.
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 서사를 지속적으로 탈취해 왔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제가 그 서사의 연장선에서 아마 민주당에서 제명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그 모티브를 또 와이에스로부터 가져올 것이고, 그 와이에스 대통령이 신군부에 의해 가지고 가택연금 됐을 때 군인들 앞에 세워놓고 혼내는 장면이 있어요.
예, 예. 음. 맞아요.
음. 민주주의의 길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전두환이가 와도 내 마음과 양심을 빼앗을 수 없다.
음. 음.
그 명언하는 게 또 촬영이 돼서 우리가 많이 봤던 영상인데, 이준석 후보가 계엄 때도 담 안 넘었잖아요. 그 시끄러 임마 했던 그 영상에도 앞부분을 보면 그 하급 직원들 경찰들한테 막 화를 내면서 거의 욕설 비슷하게 뭐, 뭐 위, 위 상관들을 뭐 비읍시옷이라고 지칭을 하면서 막 욕설도 섞어서 발언을 해요.
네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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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어. 어.
그래서 너무 둘이 다른데, 그러니까 와이에스의 표현과 메시지가 이준석이라는 정치인과 너무 다른데 역시 이거 끌어다 쓸 것이다.
음. 음.
남의 논에 있는 물을 끌어다 쓰듯이.
음. 제논에다가 대듯이.
예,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와이에스 언급하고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으로 해서 마무리를 할 것이다 했는데 순서까지 똑같이 해버리니까 제가 오히려 되풀이해줬냐고.
음. 민망해. <laughs> 네가 써줬지? 막 이렇게.
그러더니 저보고 저 교회 다니는데 전 봐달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